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도 있었던 어, 대구 지하철 참사를 당한 어, 딸의, 딸의 엄마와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넉넉하다면 딸에게 용돈도 넉넉히 주고 싶고, 또 수학여행 가는 딸을 위해서 새로운 신발도 사주고 가방도 사주고 또 수학여행을 위한 용돈도 주고 싶었지만은 삶이 팍팍했습니다. 다른 때처럼 똑같이 줄 수밖에 없었던 그 엄마의 마음이 딸이 힘들어하는 그 마음을 보면서 내가 조금 더 줄여야지, 그 마음에 딸을 위해서 신발도 사고 가방도 샀습니다. 그렇지만 돌아오던 중에 일어났던 지하철 화재 사건으로 그때 백구십삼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사고로 그만 이 어머니도 참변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부모의 사랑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의 사랑입니다. 아이를 임신한 그 순간부터 금이야 옥이야 자신을 돌보는데 아이를 위해서 자신을 돌보았던 겁니다. 우리의 무의식의 상태에서 우리를 사랑했던 그 부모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엄청났는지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는 위대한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 수많은 절망 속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삶 속에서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이 어머니의 사랑보다도 더 큰 사랑이 있습니다. 더 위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은 바로 이 사랑을 반사하는 반사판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당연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세상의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다가 우리를 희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천 년 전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분의 죽음은 누굴 위한 죽음이었느냐? 비교하자면 주인이 노예를 대신해서 죽음을 죽었다. 심지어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원수까지를 위해서도, 나를 미워하고 나를 싫어하는, 나를 용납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사랑은 어머니의 사랑이지만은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 있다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사랑이다. 짐승이 자기 새끼를 사랑합니까? 안 합니까? 예, 사랑합니다. 자기 새끼는, 자기 자식은 여러분 사람뿐 아니라 사람처럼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짐승들도 자기 새끼는, 내가 낳은 새끼는 사랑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지극히 당연히 하면서 사랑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정말 위대한 사랑은 나를 반대하고 나를 핍박하고 심지어 나를 죽이는 그런 원수를 사랑하는 이 사랑이야말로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엄청난 사랑인지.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한 구절로 요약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 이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영생을 주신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자, 여러분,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습니까? 네, 우리 아동부 신앙이 제일 좋군요. 자, 성경에 뭐라 말씀합니까? 그를 믿으면 영생을 주신다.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자, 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삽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그래도 다 죽군요. 자, 자, 여러분, 이 옷을 버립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는 이렇게 버려진 옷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입었다가 벗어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 육체라는 옷인 겁니다. 그래서 이 옷은 육십 년쯤 입게 되면 낡아서 병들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이 육체 안에 무엇이 거하기 때문에 내가 영원히 사는 겁니까? 네, 우리의 영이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뭘 하신 겁니까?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영이 되니라. 살아있는 인생이 되리라. 여러분, 사람과 짐승이 다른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똑같이 목숨이라는 목숨은 있습니다. 본능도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짐승도 사랑합니다. 본능적인 것이지만은 그렇게 해서 새끼를 낳습니다. 키웁니다. 그 새끼를 먹입니다. 자기를 보호합니다. 배가 고픕니다. 욕구 불만도 생깁니다. 육체가 병들기도 합니다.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육체가 땡, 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짐승들과 사람을 차이나게 만드신 한 가지는 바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 훅 생기를 불어넣으셨더니 그것이 생명이 되니라. 그래서 진정한 나라고 했을 때는 입고 있는 이 옷과 같은 옷은 언제든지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바꿔 입을 수 있습니다. 그 바꿔 입을 수 있는 옷이 나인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어넣으신 그 영혼이 바로 나라는 존재이다. 자, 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삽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래도 많이 안 드시군요. 다 죽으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영생을 얻었다. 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네, 여러분, 이게 신앙인의 가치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땅에 목숨을 걸지 말고 하나님 나라 목숨을 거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가졌느냐, 얼마나 높아지느냐, 얼마나 조금 더 사느냐 보십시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조금 더 산다. 어떤 분은 칠십에 이 목숨이 끊어지는 경우 있고 어떤 분은 백 세 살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도토리 키재기처럼 똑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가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서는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을 누린다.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고, 여러분, 그 믿음, 그 확신, 그 부활의 소망, 그 소망으로 우리가 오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람이 죽었다 산다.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네, 우리 백종신 집사님만 믿습니다. 자연을 보세요. 제가 이 부활의 이 비유를 하면서 씨앗 비유를 많이 합니다. 애벌레 비유를 많이 하는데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야, 여러분, 이 자연은 다 기적 같은, 죽어야 산다는 그 기적이 이 자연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산에 있는 수많은 나무들, 여러분, 저 나무 뭐 어떻게 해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어, 살아서. 씨앗이, 나무의 씨앗이 뿌려 땅에 떨어져서 그 씨앗이 썩어서 죽어서 거기에서 나무가 올라오는 거예요. 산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모든 꽃들이, 논밭에 있는 모든 곡식들이, 모든 채소들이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연의 모든 피조물들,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씨앗이 떨어져서 그 씨앗이 썩어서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식물만 그렇느냐? 아닙니다, 여러분. 짐승 동물류 중에서 곤충류가 한 팔십 퍼센트 된답니다. 이 곤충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애벌레라는 이 유충에서, 그 유충에서 탈피해서 성충이 되는 거예요. 애벌레에서 나비가 나오고 애벌레에서 각종 어떤 그런 곤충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 탈피하는 과정은 바로 죽는 과정입니다. 죽어야만 거기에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아이를 낳는데 사람들이 또 짐승들이 역시 자기 새끼를 낳습니다. 낳을 때 어떻게 낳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뭐가 만납니까? 정자와 난자가 만나라. 엄마 뱃속에서 열 달이 있으면서 그것이 생명으로 태어날 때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는데, 처음 만났을 때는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정자와 난자, 인간의 형상이라고는 전혀 없는 이것이 만나서 거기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연은 너무너무 여러분 신비하고 이 자연의 모든 법칙들은 죽어야 산다는 그 법칙이 그대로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만드셨느냐? 바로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 교훈을 주시고자 어떤 교훈을 주시느냐? 보라, 죽어야 산다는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너희들도 죽어야 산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이러한 사실을 진리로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누가 썼느냐? 이 본문이 요한일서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새 계명을 준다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어디에서 보고 배웠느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한 이후에 주신 말씀 아니고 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말씀이기도 한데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마지막 말씀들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데 그 계명이 어떤 계명이냐? 야, 너 돈 많이 벌어서 헌금 많이 해. 너 건강 잘 관리해서 봉사 열심히 해. 너 재능 많으니까 교회 와서 열심히 봉사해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며 살아라. 부모가, 부모가 자식에게 뭐라 말합니까? 너 열심히 돈 많이 벌어서 나한테 돈 많이 보내줘 라고 합니까? 여러분, 우리 어르신들 그렇게 자식에게 막 강조합니까? 너희들 건강히 열심히 잘 살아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인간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인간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준다. 구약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수많은 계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계명은 시내산에서 받은 열 가지 계명인데, 여러분 그 열 가지 중에서 네 가지는 하나님께 지켜야 될 계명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계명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계명들을 다 지키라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계명들을 다 통틀어서 한마디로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따라합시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사랑은 무례 행치 아니하고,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이게 사랑입니다. 누구에게? 내 자식에게, 오늘 옆자리에 앉아있는 성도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사랑해라. 분노할 수 있는 것, 참을 수 없는 것, 나를 괴롭게 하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아무것도 안 준다 할지라도 그 상대방을 이쁘게 보아주고 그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그 상대방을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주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느냐? 바로 너희를 통해서 이런 사랑이 나타나기 위함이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일이 너희 속에 일어나면, 일어나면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서도 내가 너희의 구하는 것을 응답해 주겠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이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아빠 손을 잡고 갑니다. 엄마 손을 잡고 갑니다. 마트에 갔습니다. 엄마 장난감, 엄마 저 신발, 엄마 저 아이스크림, 엄마 저 사탕. 여러분, 그 아이의 눈에는 엄마 아빠가 어떤 존재입니까? 내가 구하는 무엇이든지 다 들어줄 수 있는 전능한 분이 바로 엄마 아빠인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구하는 아이스크림, 신발, 장난감, 여러분 엄마 아빠가 사줄 능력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일반적으로 다 사줄 능력이 되는 거예요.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는 내 아버지가 되셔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대속의 피 흘리셨는데 그것은 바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너희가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안고 산다면 사랑하며 살아라. 그러면 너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서 너희가 구하는 기도를 응답해주고 내가 너희와 함께해서 너희 속에 어둠의 세력들이 감히 거하지 못하도록 너희를 이끌어주리라. 성도 여러분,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요즘 금수저니 은수저니 수준 논쟁이 있습니다만은 부모로부터 전혀 못 받는 것보다 많이 받으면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싫습니까? 좋죠. 그렇지 않습니까? 많이 줄 수 있어서 좋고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좋죠. 이왕이면 좋지 않습니까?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어떤 것이라도 다 줄 수 있는 전능하신 아버지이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그분 앞에 설 때 내 모든 슬픔도, 내 모든 아픔도, 내 모든 가난도, 내 모든 외로움도, 내 모든 약함도 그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길 때 그 주님께서 다 위로해 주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내 아버지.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 요구하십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이 부활의 신앙을 가졌다면 서로 사랑해라. 우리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그런 부활의 소망이 우리 속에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억압하고 있는 모든 죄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자유케 했다. 따라합시다. 이제 울지 않겠습니다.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 부활의 소망을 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다. 그래서 누가 뭐래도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아버지의 아들이요 딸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만만하게 주눅들지 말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능력들이 우리 모두에게 넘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